예, 박수 소리가 점점 커지는군요. 감사합니다. <laughs> 자, 오늘은 이애란 씨가 어, 부른 여자는 왜라는 음, 노래인데, 지금은 아마도 안 그렇겠지만 예전에는 여성들이 여자라는 이유로 하고 싶은 말도 못하고 하고 싶은 일도 못하고, 자, 여자는 왜라는 어, 노랫말도 여자라는 이유 때문에 할 말을 다 못하고 살아온 지나온 세월 뒤돌아보니 시들은 꽃잎 같아요. 참 슬픈 노래이기도 합니다. 자, 작사는 김종환 선생님 쓰셨고 작곡 또한 김종환 선생님, 그 백세 인생을 쓰신 어, 분이시죠. 그분의 작품입니다. 자, 어떤 노래인지 한번 보게 되면은, 어, 이 노래는 상당히 트로트적인 맛이 많이 나는 어, 노래예요. 물론 이애란 씨가 어, 민요를 어, 공부하신 분이기 때문에 더욱더 그렇지만 이 노래는 그 트로트의 느낌이 아주 나는, 음, 많이 나는 노래인데, 트로트의 맛을 많이 나, 나, 어, 내는 그러한 기교법은 bending이라는 기교, 기교법이 있습니다. 일명 윗목 꺾기. 원래 음에서 한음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오는, 어, 그렇죠. 그죠? 아, 아를 아 이런 느낌. 이런 것들이 모든 노래 적용이 되면은 트로트의 느낌이 많이 나고요. 그 다음에 또 런-up이라는 기법. 원래 전의 음을 내어주고서 원래 음을 내어주는, 이게 보면은 두 번째 소절 보면은 어, 살아온 살아온 하고서 랄라도 하고 오, 오, 옮기기 전에 뭐 랄랄라도 전의 음을 내어주고서 내어주는 기법이죠. 살아온 이런 느낌이죠. 아닌데 만약에 런-up을 빼면은 살아온 딱딱해지겠죠. 이러한 것들을 부드럽게 연결해주기 위해서 트로트에서는 이런 런-up 기법을 많이 씁니다. 그 빨간색 박스가 첫 번째 소절 할 말을 이 부분과 두 번째 소절, 그리고 맨 마지막에 소리 그리워요 하면서 런-up, 어, 요 세 가지 기법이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중간에 보면은, 어, 녹색으로 된 박스가 있죠. 어, 요 부분은, 어, 어, bending의 반대 개념인, 어, 보잉이라는 기법입니다. 한 음을 냈다가 다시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오는 기법인데 트로트에서도 많이 쓰이고, 어, 민요에서도 많이 쓰이는 기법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마찬가지로, 어, 저희 제자인 허윤정 선생님을 모시고서, 어, 노래 기교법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노래를 최고로 만들게 노래를 가르쳐드리는 노래 강사 허윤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여자는 왜 어, 공감이 가시나요? 네, 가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현대 여성들은 안 갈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기교를 한 번 더 어, 공부해 보죠. 자, 파란 박스는 어, bending이죠. 그리워요. 하나, 둘, 셋, 넷. 여
여자라는
라는 상당히 어, 듣기 좋죠, 그죠? 그럼 거기 bending 없이 한번 가볼까요? 둘, 셋, 넷. 여.
여자라는
그죠? 동요, 마찬가지로 맛도 없고 동요 같아, 그죠? 이러한 그 기교법들이 노래를 더욱더 맛있게 혹은 멋있게 해줍니다. 자, 쭉 가볼게요. 그 다음에 할 말을, 할 말을 부드럽게 런 up 올려주시고, 처음부터 가볼게요. 하나, 둘, 셋, 넷.
여자라는 이유 때문에 할 말을 다 못하고서
좋습니다. 계속 갑니다.
살아온 지난 세월
자, 살아온에서 라에서 도음으로 확 뜨게 되면은 노래가 딱딱해지죠. 그래서 run-up이라는 기법, 전의 음을 내어주고서 원래 음을 내어줍니다. 그러면 만약에 여기 run, run-up이 없다면 살아온 되겠죠. 한번 불러볼까요? 한번 run-up 없이 하나, 둘, 셋, 넷.
살아온 지난 세월
딱딱하죠, 그죠? 자, 부드럽게 run-up을 씁니다. 하나, 둘, 셋, 넷.
살아온 지난 세월 되돌아보니 시들은 꽃잎 같아요.
자, 여기에서 시들은 시들, 시들은 꽃잎 가아타아요. 이런 부분들이 원래 가사가 거기 있어야 되는데 가사를 빼고서 두 개의 음을 하나의 음처럼 이음줄을 써줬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또 트로트의 맛을 많이 내주죠. 다시 한번 더 가볼게요. 보니 시들은 시 꽃잎.
시들은 꽃잎 같아요.
그렇죠. 계속 갑니다.
거울에 담겨있는 내 모습을 보니 눈물이
자, 여기서 눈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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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리게 하게 되면 눈물이 이런 거죠. 근데 이걸 빠르게 눈물이 이런 부분들이 아, 또 맛을 내어주죠. bending의 반대 개념입니다. 보잉 기법입니다. 내 모습을 보니
눈물이 굴러요.
계속 갑니다.
진주보다 고운 아름답던 시절 지금은 어디 갔나 불러도.
그렇죠. Bending. 원래는 불러도인데 불러도. 자, bending 없이 한번 가볼까요? 불러도. 그렇죠. 지금은 어디 갔나? 지금은 어디 갔나?
불러도 다시는 오지 못할 그 세월이 그리워요.
자, 엔딩 마지막 빨간 박스가 어, 되어, 있, 되어 있죠. 어, run-up이죠. 그리워요가 아니라 그리워요가 되는 것이죠. 그죠? 그걸 부드럽게 끌어올려야죠. Run-up 기법입니다. 자, 못할부터 가볼게요. 오지 못할
그 세월이 그리워요.
그렇죠. 오늘은 이애란 씨의 노래 여자는 왜라는 곡인데 어, 트로트의 맛이 물씬 풍기는 노래입니다. 트로트의 맛을 물씬 풍기기 위해서는 이렇게 아, bending과 bowing이라는, 그리고 또 run-up이라는 기법을 많이 써주게 되면 트로트의 맛이 아, 많이 나죠. 자, 그럼 오늘 배운 기교를 토대로 해서 처음부터 한번 같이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Bending. 여자라는 이유 때문에 run-up
할 말을 다 못하고서
살아온 run-up 들어갑니다.
살아온 지난 세월 뒤돌아보니 시들은 꽃잎 같아요. 거울에 담겨있는 내 모습을 보니 눈물이 자꾸 흘러요.
보이
진주보다 고운 아름답던 시절 지금은 어디 갔나.
Bending 갑니다.
오, 다시는 오지 못할 그 세월이 그리워요.
마지막 run-up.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이애란 씨의 노래 어, 여자는 왜란 곡으로 트로트의 맛을 내는 기교법에 대해서 공부해 봤습니다. 예, 감사합니다.